하나님 주시는 말씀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의 길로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을 것이요 내가 행복해지고 잘 되리라. 내 아내는 내 집안 곳곳에서 열매 맺은 포도나무 같겠고 내 자식들은 올리브 나무들처럼 내 식탁 주위에 둘러 앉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이런 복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 주시리라. 너는 평생토록 예루살렘이 잘 되는 것을 보리라. 내 자식의 자식들을 보기까지 하리라. 이스라엘의 평화가 있기를. 아멘. 네, 시편 백이십칠 편이 솔로몬의 시편으로 어, 굉장히 중요한 시편이라면 시편 백이십팔 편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복을 어, 뭐 순복음교회에서 한때 뭐 사중복음 이야기를 했는데 네 가지, 정말 네 가지 복을 선포하는 것이 이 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선포하는 것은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묵상하는 것 자체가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의 길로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길로 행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성전 입례송이죠. 성전에 오르며 부르는 노래. 순례자들이, 여기서 이제 순례자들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곳곳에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중요한 절기에 예루살렘에 오르기 때문이죠. 그 순례자들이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노래하는 거예요. 근데 이 노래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누군가요? 예배하러 올라가는 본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향한 찬양도 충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이런 복을 누리겠구나, 이걸 선포하면서 기쁨도 충만하고 그런 상태에서 부르는 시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하반절에 여러분, 그 여호와께서 어떠하신 자를 사랑하신다, 아, 잠을 주신다고 돼 있죠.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자, 근데 이제 그 표현이 어제 다 나누지 못했지만 일 절과 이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은 분명히 건축자가 건축을 하고 파수꾼이 파수를 하지만 하나님이 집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인생이 되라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 절 하반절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기보다는 그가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의 소망은, 아, 저의 삶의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안식을 주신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데, 그걸 한 단계 뛰어넘어서, 이 논리적인 단계를 뛰어넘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했죠. 아, 이 얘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한 것은 이 일 절을 설명하기 위한 것인데요. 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블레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bless the Lord, 그 여호와를, 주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이게 송축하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blessing 하신다, 똑같은 단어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자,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예배하러 올라가는 자, 하나님을 블레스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blessing을 주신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백이십팔 편이. 어, 사무엘상 이 장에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하셨던 말씀이 뭔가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쌍방적인 이 교제가 있는 축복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 길로 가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 그럼 그 복이 어떤 복이냐를 얘기하는 게 이제 네 가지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에 첫 번째, 두 번째 복을 이야기했고, 사 절에는 어, 후렴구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이런 사람에게 정말 복이 있다. 한 번 더 선언을 했으니까요. 일 절, 사 절 아, 그냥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에 세 번째, 네 번째 복을 선언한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을 것이요 내가 행복해지고 잘 되리라. 할렐루야. 아, 첫 번째 복, 첫 번째 복은 일터의 복입니다. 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자기 손으로 수고한 것을 먹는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이게 그렇게 복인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말에 뿌린 대로 거둔다, 이 표현은 좀 부정적인 어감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땀 흘린 만큼 거둘 수 있다, 이거는 긍정적인 어감이죠.
일 년 내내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얼마나 자연적인 해를 입은, 입는 경우가 많습니까? 뭐 풍해, 냉해, 병충해, 수해, 가뭄. 여러분, 일이 잘 되려면 일사천리로 잘 될 때도 있지만 일이 안 되려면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이 위험 요소들이 터지면 사람이 감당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이 절 말씀이 복이라고 정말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 제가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제가 수고한 만큼 거둘 수 있게 복을 주십시오. 땀 흘린 만큼 거둘 수 있게 복을 주십시오. 여러분, 그거 이상을 원하는 사람들은 불로소득을 원하는 거예요. 불로소득이 노동 안 하고 얻는 거잖아요. 불로소득이 복일까요? 성경은 그걸 복이라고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땀 흘려서 내가 수고한 것, 그것의 결실을 거두는 것이, 거둘 수 있는 것이 복이다. 아, 제가 이 말씀 읽을 때마다 생각나는 것은 그 학창 시절에 저희 어머님이 제가 시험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시험 보러 어, 가는 날은 아침에 꼭 현관문 앞에서 저를 안고 기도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 기도가 뭐 이렇게 속 시원한 축복 기도가 아니었어요. 뭐 시험을 잘 보게, 뭐 만점을 받게, 뭐 이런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 이 아들이 노력한 최선의 결과를 얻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계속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시험 보러 가면서 아, 노력하지도 않았는데 불로소득을 얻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고 노력한 중에서는 최선의 결과를 얻게 해달라. 노력한 그 이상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제가 땀 흘린 것만큼을 원합니다. 일확천금을 원하고 사행성 사업에 여러분 투자하고 이거 다 잘못된 거죠. 내가 땀 흘리지 않은 유산, 다른 사람의 보험금 탐내서 싸우고 악한 일을 모의하고, 이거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죠. 여러분이 손으로 수고한 것을 거두는 것, 매일매일 화초에 물을 부어줬는데 그 화초가 예쁘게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복은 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내는 내 집안 곳곳에서 열매 맺은 포도나무 같겠고 내 자식들은 올리브 나무들처럼 내 식탁 주위에 둘러 앉으리라. 아멘. 예. 두 번, 첫 번째 복은 일터의 복이라면 두 번째 복은 가정의 복이죠. 행복한 가정, 행복한 일터, 행복한 가정이죠. 그럼 행복한 가정을 뭐라고 표현을 했는가? 아내는 포도나무이고 자식은 올리브나무다.
포도나무는 sweet한 거죠. 올리브나무는 감람나무, 이 감람유, 올리브 기름을 짜는 그 열매가 맺히는 나무이죠. 예. 남편에게 그리고 아내에게 서로에게 sweet하게 친절하게 하십시오. 자녀들의 인생이 또한 기름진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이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는 가장 흔한 과수이거든요, 이스라엘에서는. 그렇지만 태평성대를 설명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너희가 각자 자기 집의 포도나무와 올리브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쉴 것이다. 이것이 태평성대를 표현하는 전형적인 그림이에요. 어, 가스펠 프로젝트 일 주차 때, 제가 두 주 반 전인 것 같네요. 저희 가정이 저희 아버님이 이제 형제분이 아홉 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구남매신데, 뭐 잠깐 말씀드리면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항상 책을 읽으셨대요. 이렇게 밤새 앉아서 책을 읽으시고, 저희 할머님이 구남매를 낳고 먹이고 키우고 다 하셨어요. 사업도 할머님이 하셔서 돈 벌어오셔서 <laughs> 먹이셨어요. 그 여장부셨는데, 그래서 할아버지는 이렇게 홀쭉하신데 계속 밤새 책을 읽으신 얼굴이에요. 얼굴이 창백하고 <laughs> 그러셨고, 할머님은 동글동글 하셨는데, 저희 할머님께서 구남, 아, 자녀 구남매의 또 손주니까 손주가 수십 명이었거든요. 그 수십 명의 손주들 생일 때마다 항상 케이크를, 한 손에는 케이크, 한 손에는 권사님 신방 가방, 예, 그 두 개를 들고 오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같이 식사를 하시고 나서 꼭 예배를 드리자고 하시고, 그 예배를 드릴 때 시편 백이십팔 편을 항상 읽어주셨어요. 근데 시편 백이십팔 편을 읽어주시는 그 할머니, 매년 똑같은 그 시편 백이십팔 편을 읽어주시는데, 저는 이 삼 절 말씀이 제일 강조점이었다고 봅니다. 자녀들의 가정에 찾아오셔서 왜 이 말씀을 계속 하셨을까? 아, 이미 너희 가정이 이렇기 때문이다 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매년 똑같이 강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러분의 배우자를 어, 소중하고, 여기 삼 절 말씀에 내 집안 곳곳에서 열매 맺은 포도나무처럼 그렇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자녀들을 올리브나무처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친절하게 sweet하게 해줄 때까지 어, 내가 당신을 용납하지 않는다, 이런 식의 태도 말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가정의 모습이라는 걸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세요.
여러분, 우리 삶이 어그러져 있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믿음으로 선포하고 계속해서 진리를 여러분의 가정의 기준으로 축복으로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기준에 맞춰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거죠. 자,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 주시리라. 너는 평생토록 예루살렘이 잘 되는 것을 보리라. 네, 세 번째 복입니다. 일터의 복, 가정의 복. 세 번째는 동시대의 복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게 네 번째 때문에. 세 번째는 동시대에 주시는, 내려주시는 복이고, 네 번째는 통시대적으로 부어주시는 복이에요. 아, 시온에서 내게 복 주신다. 평생토록 예루살렘이 잘 되는 것을 볼 것이다. 자, 시온, 예루살렘. 그래서 앞이나 뒤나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 동시대의 공동체의 복이 임하는 게 참 중요해요. 개인의 일터에도 그리고 그 가정 공동체에도 복이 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 이 공동체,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공동으로 살고 있는 이 몸, 이 공동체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잘못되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주권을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여기 전쟁 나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가 경기가 침체되고 환경이 어려워지면 그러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한 모든 것이 무의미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이 공동체적인 존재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공동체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잖아요. 유기체나 몸처럼 우리 공동체적으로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이 장사를 하는 것도 이 거리에서 우리 가게만 잘 됐으면 좋겠다, 이게 어리석은 거죠. 우리 가게만 잘 돼서는 사람들이 이 거리에 몰려들지 않잖아요. 건너집 가게도 잘 되고 옆집 가게도 잘 되고 다 잘 돼야 동반상승하는 거잖아요. 어, 여기 이제 예루살렘 시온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 예루살렘이 잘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동시대 공동체, 국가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또 다른 의미로 보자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 공동체인 교회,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이죠. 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예배의 중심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공동체가 건강하고 평안해야 됩니다. 그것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분란에 빠지고 분열되고 계속해서 문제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하나님 교회 가운데, 이 시대 교회 가운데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평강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잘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교회가 잘 되는 것을 본 세대들은 복된 세대인 거예요. 교회가 시름시름 앓고 교회가 잘 안 되는 것을 봐야 되는 세대는 가슴 아픈 세대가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자식의 자식들을 보기까지 하리라. 이스라엘의 평화가 있기를. 네, 동시대적으로 부어주시는 복뿐만 아니라 통시대적으로 자녀의 자녀들이잖아요. 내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 후손들, 앞으로 오고 오는 모든 세대, 우리 자녀 세대가 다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한 시대, 한 세대의 헌신과 기쁨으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 세대는 우리가 경험한 것보다 더 큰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네, 오늘 찬양 인도해 주신 최옥중 목사님, 파워웨이브 또 꿈땅, 아, 우리 자녀들 차세대 사역 하잖아요. 우리 세대보다 우리 자녀 세대가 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뭐 많은 것들 물려줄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의 생각에 지금보다 더 탁월한 기계 문명이 그들에게 복이 될 것 같으세요? 네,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대가 올 것이라고 봅니다. 뭐 에이아이 시대를 예상하면서 사람들은 아, 사람이 굉장히 편리해지겠다, 모든 노동을 에이아이가 다 해주니까. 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땀 흘리지 않는 인생, 땀 흘리고 싶어도 어디 가서 땀 흘릴 수 있는 일터를 에이아이들에게 다 내주는 세대, 어떤 세상이 오게 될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어, 노동이 창세기 삼 장 하나님이 벌로 주시기 이전에 창세기 이 장 이미 에덴을 어, 돌보도록, 경작하도록 하나님께서 노동하는 기쁨을 아담에게 주셨죠. 그래서 노동은 버리기 전에 복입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다가오는 세대가 맞이하게 될 이 문명사회는 상상을 초월하는 세상이 될 거예요. 여러분, 그 자녀들에게 정말 신앙적인 가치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 지금 가르쳐 주실 수 있을 때 가르쳐 주셔야 돼요. 슬하에 있을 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 떠나면 그 다음에는 아시잖아요. 뭐 슬하에 있을 때도 말을 잘 안 듣는데 떠나고 나면 소용없습니다. 어, 가정 안에 함께 예배하는 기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 네 가지 복, 일터의 복, 가정의 복, 동시대에 허락하시는 복, 통시대적으로 허락하시는 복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자, 이 모든 복이 어디서 출발했냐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세상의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길로 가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 반드시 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마리아 행전 우리가 함께 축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여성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모하는 마리아들이 오늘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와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삼 일 동안의 집회 가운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십구 감염으로부터도 지켜주시고 안전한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한 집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손을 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어, 사랑하는 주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마리아 행전 가운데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얼굴빛을 비추어 주사 평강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선언하여 주시고 복을 부어주시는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사람들, 세상 길로 가지 않고 이 말씀의 길로, 하나님의 길로 가는 사람들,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간증하고 선포하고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이 네 가지 복이 참으로 귀한 것인데 각 개인도 행복하고 가정도 행복하고 그 시대의 교회와 그 시대의 지역과 나라 공동체도 행복하고 이어지는 믿음의 후손들도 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 이 복을 평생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복을 평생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소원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평생 경외하며 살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어, 존중히 여기리라. 그 존중히 여긴다는 게 리스펙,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안중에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신경 쓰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 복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 평생에 제가 이런 인생을, 겸손한 인생, 주님의 길로 가는 인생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 복을 저와 제 가정과 이 나라와 다음 세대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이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이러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